레드카드?
경군으로 퇴장.
경건누적 퇴장. 야, 이거 친선전에서 가장 안 좋은 건데.
왜요?
연습을 하러 불렀는데 퇴장을 주면
평가하자고. 응.
아, 서로에게 안 좋은 거야?
응.
아, 진짜?
시간도 많이 남았는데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아니지, 이기는 게 목적 아니지.
본선 무대에서 11대 11 싸우는 거를 연습하자고 친선 경기하는 건데.
시작하네요. 나 모르는 선수야. 좋을 때하고 나쁠 때 멤버 차이가 좀 나. 남매 애들은 전성기가 빨리 오고 빨리 져. 오늘은 이겨야 돼요. 큰일 나요. 칠레는 지금 새로운 멤버고 이게 월드컵 못 나가서 이게 원래 과거에 이제 노장들을 다 빼고 어린 선수들을 데리고 왔다고 했거든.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 홈에서 월드컵을 준비하는 대한민국 지게 되면 이거는 복잡해지지. 그다음 우루과이를 상대할 팀이면 칠레 정도는 이겨줘야 돼요. 줘. 됐어. 흥민이야? 아, 해야 돼. 안 해! 때려! 그렇죠.
Good, good, good.
그래서 야!
우와, 누구야?
황희찬.
그러니까.
와.
그래, 자꾸 때리면 들어가는 타이밍이잖아. 저거라고. 저거야. 황희찬이가 저걸 해야 된다니까? 드리블을 간단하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니까? 황희찬이 가져야 될 딱 그 슈팅이라니까, 저게. 그래, 돌리지도 마. 그냥 발등으로 차면 돼. 그냥 발등으로 슈팅이 좋은 친구라니까. 근데 감아차는 거 찰 필요 없어. 돌쇠 스타일 있지. 그냥 돌직구 가야 돼. 그지? 또 하는 거야. 해. 그냥 해. 또 안 해. 그렇지. 간단하게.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또 돌려. 이제. 왜 이게 된 줄 알아? 공간이 아닌 선수에게 쳤기 때문에 이게 된 거야. 내가 항상 얘기한 드리블. 선수에게 치고 그냥 왼쪽 오른쪽 한 번만 가면 돼. 영표형 같이 이거 할 필요가 없다니까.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바빠 죽겠는데. 정우영이 뛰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 박주영스럽네. 그치? 이게 스프린트 나가는 게 주영이랑 좀 비슷하네.
작은 정우요.
작은 정우영? 그 지금 슈팅 그 크로스 올리네. 큰 정우영이 주영이 같진 않잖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laughs>
오늘은 우리가 브라질인가? 브라질은 잘하는 것 같아. 브라질은 그냥 애들이 다 하는 것 같아. 축구, 아까 축구장 나오면 아, 나 이거 다 해보고 가야지 하는 거는 다 하고 가는 것 같아. 축구 항상 끝나면 아쉽거든. 아, 그씨 그걸 할 걸. 근데 걔네는 다 했잖아 하고 그냥 샤워하는 것 같아. <laughs> 그치? 뭔지 알지? 아, 모든 경기 끝나면 우리 다 그렇잖아. 끝나면 아, 그때 아, 왜 줬을까 때릴 거. 근데 걔네 그냥 다 때리고 주고 다 하니까 들어가서 그냥 샤워하고 술 한잔 하러 가자 이럴 것 같아. 클럽이나 갈까? 아, 진짜 오늘 네가 써라. 돈 다 많으니까.
걔네 경기 끝나고 이태원 가서 또 먹고 왔대잖아.
아, 진짜?
아, 그래? 그러니까 멋있잖아. 멋있는 거란 표현 이게 막 운동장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밖에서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야, 처음엔 에버랜드 가고 그랬을 때는 놀러 왔냐 막 뭐라고 하다가 경기 딱 보고 나서는 이해하잖아.
그래야 된다.
돈이나 쓰고 가라 이거 아니야. 1200억 벌었대. 1200억에 1200만 원 썼으면 몇 프로야? 0.1%야?
0.1.
껌 사, 껌.
맞네, 0.1이래.
100만 원.
하루에 200만 원 번 사람이 2,000원 쓸 거잖아 아까.
물 하나 먹어.
아니 편의점 앞에서 컵라면 먹는 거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두 배가 더.
아, 맞아, 맞아.
검사하는 브라질 애들 그 에버랜드 가갖고 그 아마존 가야 되는 랩 한번 들어야 되는데 머리 좋습니다. <laughs> 이거 이렇게 한번 들어 알지?
아, 그거 알아요?
아마존 존. 진짜 대박이더라. 작은 정우 형 이제 처음 보거든 거의 시합 이러면은 큰 경기. 정우 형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돌리는 것도 정우 형이었잖아요. 근데 브라질이랑 할 때는 왜 저렇게 안 부딪혔을까? 못 부딪혔을까? 왜 저 일본이랑 계약이 돼 있니? 왜 제가 또 일본 심판만 낼까? 브라질전이 확실히 재밌는 경기네. 그치? 제가 안으로 한번 쳤으면 골이야 이거.
브라질이었으면 골이지.
무조건 골이야. 브라질은 저렇게 안 쳐. 사이드로 안 쳐. 무조건 안으로 쳐. 아니 우루과이나 이런 데 걸려도 골이야 저거. 가나 같은 애는 골대까지 가버려. 아 진짜로 빠르고 무서워서.
아니, 드리블해서.
저한테 저런
가나 트라우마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나 에시앙 뒤져버린다 그때. 특히 에시앙 세계에서 제일 잘했어. 내가 그냥 1등이었어. 아니 세계에서 제일 잘해 진짜. 내가 붙어본 사람 제일 잘해. 호나우딩요보다 더 잘해. 그게 완벽해 그냥. 떼지 못해. 그리고 다 해. 골 좀 넣어볼까 하고 골 넣었어. 진짜.
아니 근데 형은 되게 세계적인 선수들도 많이 겪었잖아요. 지단, 뭐 호나우두 막 다.
아이 그때 전성기 때 에시앙이 제일 잘했어.
아 진짜 그 정도예요? 어.
갑자기.
나도 그냥 브라질에 빠졌다. 매너도 좋으니까 애들한테 더 빠진 것 같아.
근데 에버랜드가 큰 것 같아.
아마 존존존 저희가 들은 거야. 재밌는 나라다. 이게 뭐야? 재밌는 나라다 하고 내가 그때 좋은 추억 쌓고 가는 것 같아 지금.
퇴장이야?
레드카드?
경군으로 퇴장.
경건주 퇴장. 야 이거 친선전에서 가장 안 좋은 건데.
왜요?
연습을 하러 불렀는데 퇴장을 주면
평가하자고. 응.
아, 서로에게 안 좋은 거야?
응.
아 진짜?
시간도 많이 남았는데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아니지, 이기는 게 목적 아니지.
본선 무대에서 11대 11 싸우는 거를 연습하자고 친선 경기하는 건데 파울은 잘못된 거지만 조금 심판이 유도리 있게 아, 다음에 하면은 너 이게 옐로가 더 나오고 너 퇴장 있으니까 조심해 이 정도로 끝내야지.
니들이 이렇게 저 주면 뭐 할 거야 저거.
응.
10대 11 뭐야 저거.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경기에서 진짜 연습 경기하다가 심하게 파울해서 퇴장당하면
아니 11대 10도 이기고 있는데.
감독들이 얘기해서 한 명 더 넣어서 11세 맞춘다니까?
예, 그냥 해.
아 진짜?
연습하는 거니까.
근데 A매치는 그렇게 안 돼.
그게 못하지 이게.
여기서 이제 돌리다가 끝나면 이제 여기서 끝나. 계속 돌리다가 슈팅하고 맞고 나오고 이렇게. 이러면 벌써 제발 가운데 다 있고 재미없는 거죠. 그치? 대한민국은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그냥 골잡이는 없는 것 같아. 그냥 저 유럽같이 딱 골잡이 하면 허리케인 이런 골잡이 있잖아. 그런 사람이. 그러니까 다득점의 경기에서 득점이 많이 안 나오는 거야.
전통.
그러니까 약한 팀이랑 다득점의 경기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득점을 할 수 있는 다득점이 그럴 때도 이기긴 하는데 그렇게 다득점이 안 나오는 거 보면, 그러니까 흥민이는 득점왕은 탔지만 어찌됐든 이 전문 이제 스트라이커로서의 이런 원톱의 이런 얘기하는 골잡이, 레반도프스키, 허리케인, 뭐 벤제마 이런 딱 골잡이라는 그런 흥민이 슈팅이 좋아갖고 진짜로 득점 특이 케이스인 거고.
음,
개판이잖아. 그래서
진짜 한 명 빠지니까.
뒤에 허 벌판이지. 얘네 공격 올라가면 허 벌판이지.
야, 일본 vs 브라질 지금 1대 0으로 졌네요.
음.
1대0 나서 끝?
아. 프리킥 같은데?
흥민이가 많이 하잖아. 그렇지. 야, 파울.
와.
이거 쟤는 슈팅이 기가 막히는 거야.
손흥민, 와.
야. 왜냐면 저쪽은 원래 골키에 막아야 돼.
야, A매치 100경기 스타는 스타다.
스타다. 아, 스타다.
포르투갈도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사이즈 있게 하던데. 너무 잘하던데. 스위스도 잘했거든. 그때 뒤지는 줄 알아. 그냥 발라버리던데.
형, 우리 우루과이 어떻게 이겨요?
해봐야지.
<laughs> 자신감이 급 떨어졌는데?
멕시코도 잘하거든.
아, 멕시코 잘하는데 3점.
오케이, 와.
어땠어요?
그래도 2대 0으로 이겼어요.
예.
그죠? 1대 0이었으면 좀 아쉬웠지만, 그치, 월드스타가 A매치 100경기 센츄리 클럽 가입하면서 마지막에 또 이제 프리킥골.
월드스타가. 예. 승리까지.
아쉬운 부분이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냥 경기는 어찌됐든 대한민국 질 경기는 아니었고, 보통 저도 이제 A매치를 한 79경기 뛰었습니다. 뛰었을 때 이제 친선 경기나 뭐 브라질도 해봤고 여러 가지 많이 해봤을 때 친선 경기 퇴장은 진짜 오랜만에 봐요.
기억이 없어요. 사실.
저도 없어요. 아예 없어요. 웬만하면은 안 주거든요. 크게 다치거나 막 진짜 똥태클해서 만약 을용형처럼 을용타를 했거나 그건 안 돼요.
좋게 예, 넘어가죠.
퇴장은 맞지만 친선 경기를 해서 한 명이 빠져버리면 그 돈 줘갖고 데리고 온 팀한테 연습도 안 되고, 이주도도 좀 애매한 스탠스 분위기로 간다 그래서 심판도 좀 약간은 좀 그런 부분을 좀 살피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다.
맞아요.
당연한 거죠.
우선적인 거는 결과가 중요하지만 평가전은 과정과 결과를 모두를 다 봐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심판의 판정이 뭐 잘못됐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예,
아니 퇴장은
좀 아쉽다.
예, 예.
퇴장인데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아쉬워요.
원래 산체스랑 비달까지 나왔으면 우루과이랑 좀 비슷한 팀의 컬러와 또 남미이기도 하고 시험 무대가 되는 그런 무대에서 퇴장을 줬다. 좀 아쉬워요. 퇴장 이후에는 원래 우리가 아시아권에서 예선전에 했던 경기력이 나왔어요.
그죠. 우리는 월드컵에서 아시아 팀을 상대하지 않을 텐데.
안데 얻어낼 것을 못 얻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죠. 벤투 감독도 오늘 경기 보면서 여러 가지를 평가하기가 좀 애매할 거예요. 아직 우리가 최종 엔트리가 나온 게 아니에요. 누가 될지 모르니까. 오늘 자군 정우영 보니까 괜찮더만. 난 처음 봤는데 그 원터치 플레이나 이 활동력 어리니까 활동량이 너무 좋고, 활동량이 좋다는 건 이제 수비 가담률도 좋으니까 상대가 쉽게 공격을 못하게끔 이게 저지하는 선에서의 움직임도 괜찮았고, 근데 공격적인 부분에서 원터치로 반대 전환하는 모습이나 저는 오늘 긍정적인 평가가 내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근데 한 명이 퇴장당함으로써 이게 묻힐까봐
음,
아,
좋은 평가가, 아 이거 한 명 퇴장당했잖아.
그래서 잘한 거야 이렇게만 보시면.
모르지. 아, 그래서 그런 거지. 이게 그 결과를 보고 사람들이 판단하니까 그거에서 좀 묻히지 않았으면 좋겠다. 대표팀의 골맛을 본 황희찬. 찬이가 때려야 돼요. 단순.
잘 때렸어요.
툭 탁 탁. 그러니까 이거 한다 저거 한다 하고 3박자 안에서 딱 각에서 황희찬이 해야 될 슛이 좀 나오지 않았나? 흥민이 각이거든요.
지난 경기 브라질한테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런 플레이 스타일 자체를 간결하게 치고 가서 짧은 스텝으로 슈팅 때리는 거를 브라질 선수들 많이 배우지 않았을까.
오늘 좋은 활약을 보였던 선수들은 또 좋게 평가를 받아서 최종 엔트리가 되는 데서 플러스가 돼야 된다.
평가라는 과정이니까 두 경기 잘 보고 9월 달에도 평가 두 경기 있으니까 예, 9월 달에 국내 이정이지 아직.
그거 있다 했어? 뭐? 누구랑?
강팀이랑은 무조건 해야 돼요.
강팀이랑 하지 않을까?
해야 돼요. 예.
무조건 이제는 강팀하고 해야죠. 그 팬분들도 좀 기다려줘야 되고, 지금은 선수들에게 더 응원과 놔둬야 되는 것도 있어요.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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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잖아 잘못했잖아 한다고 하는 거 아니고요. 그 자기가 느껴야 된다니까.
예.
아, 얘는 진짜 강하다, 이렇게 바꿔봐야 된다. 그거를 자기 습득, 자기 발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친구들인데 그걸 가지고 이제 주변에서 바꾸려고 그러면 안 되고, 강팀과의 경기에서 져보고 이겨내고 맞고 이겨내보고 막 그래갖고 자기 발전이 돼야 본선 가서 웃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응원을 해야 될 단계라고 봅니다.